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팔세아 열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써져 있는 이 두 가지의 필체의 만주 문자를 잘 봐주셔서 에, 외러, 버센, 자본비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와 이가 합쳐져서 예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아와 이가 합쳐져서 이렇게 예, 아이지만 또 이렇게 예로도 이제 빨리 읽으면은 예로 읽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오와 워와 이가 합쳐져서 이렇게 이 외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이 워이지만 이렇게 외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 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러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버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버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사와 이와 엔엠 합쳐져서 사인인데 이 센으로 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사와 이와 엔엠 합쳐져서 이렇게 센, 사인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자가 되겠습니다. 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부와 엠의 음가가 합쳐져서 이렇게 부미 표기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부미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비와 오가 합쳐져서 이렇게 비와 오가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B, B를 먼저 발음해주고 O를 발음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비오 이렇게 이렇게 비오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 외러, 버센, 자본비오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 무슨 일을 잘 대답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일을 잘할까라고 하는 이 물어본다고 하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무슨 일을 잘 대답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작훈서지, 한치, 건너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자가 자와 자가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위쪽만 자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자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쿠와 장음의 쿠와 엔엠과 합쳐졌습니다. 이렇게 장음의 쿠와 엔엠과 합쳐져서 쿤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자쿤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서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주와 이가 표기돼서 쥐가 표기됐습니다. 주와 이가 표기돼서 쥐, 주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하와 엔에엠과 합쳐져서 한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이렇게 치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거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너가 표기가 되고 자, 아래쪽에가 이렇게 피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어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쿤서지, 한치, 건어피, 이 팔세아이, 팔세아이 가까이가, 팔세아이가 이렇게 이제 가까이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팔세아이 가까이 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워심부모 헌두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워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시와 에메음까지 합쳐져서 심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심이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부가 되겠습니다. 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 뭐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워심 부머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허와 엔엠가 합쳐져서 이렇게 헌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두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아래쪽에가 뭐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서 헌두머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자와 니로대라고 됐습니다. 팔세아이 가까이와 여자와 니로대, 여쭈어서 이렇게 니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